이곳은 독립요리집. 백 년 전 낯선 땅에서 독립투사들이 연명하기 위해 먹었던 끼니를 소개합니다. 김구 선생이 일본군에 쫓기며 드셨던 대나무 주먹밥부터 태평양에서도 독립을 준비하던 동포들의 대구무침, 광복군이 되어 싸우셨던 지복영 선생의 파전병까지 그분들이 드셨던 한 끼를 먹으며 그분들의 정신을 되새깁니다. 백 년 만에 되찾은 식탁, 독립요리집. 함께 시작하는 희망의 백 년. 호프 투게더. 신한금융그룹.